아빠, 나 좀 빼면 좋겠어.
오케이, 가보자. 응?
좀 빼면 좋겠어.
나중에 커서 빼, 커서.
아니, 저 안 빼면 예쁘지 않냐?
응? 나중에 커서 빼게. 지금은 어렸을 땐 점 빼는 거 아니야.
왜? 왜?
어렸을 때 점 빼면 흉터로 돼, 흉터.
어. 알았어, 좋아.
커서 해야 돼, 커서.
나는 이제 학교 1등이야.
응. <laughs> 무슨 일진이야, 일진.
<laughs> 근데 1등 뭐야?
몰라.
1등도 모르는 어른이 어딨어.
응, 응. 나봐, 아빠. 이거 해야 돼.
20대 아저씨 가게. 아니, 30대 아저씨. 30대. 아빠, 우리 선생님한테 반말 치면 안 돼. 왠지 알아?
왜?
50살 넘어.
아, 진짜?
어.
나경원 선생님이?
어.
그렇구나.
그래서
자, 또 인보를 한번 하고 가봐야지, 인베를. 가자, 가자, 가자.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친구들 엄마가 네, 이렇게 말하는데.
이 찍고. 자, 모두 다 함께 움직였으니까 무조건 킬 나온다.
우리 학교의 성은, 아니, 우리 학교에 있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람의 성은?
잠깐만요.
전장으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제라스. 지독한 놈.
원한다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 검을 따르라.
사일러스 나대네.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자, 케넨이죠. 일단 케넨은 사리면서 일단 3렙 때 상대방이 오기로 했으니까 정글이 기다려봅시다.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오케이. 이렇게 케넨이 밀어주면 좋죠.
전장으로.
원한다면
2렙이었으니, 뭐, 선2렙이라 좀 사려야 돼요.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요.
퍼스트 블러드.
다이애나가 오기로 했기 때문에. 오케이. 이렇게 봇 이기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검을 따르라.
아이고, 3렙 찍어야 되는데? 그래, 호응되는데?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오케이, 점멸 뺐고, 나이스.
전장으로
그렇지. 이거 킬각 나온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죽음을 맞이하라.
어허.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너 뭐 하는 거야, 다이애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더블 킬.
다 먹어야지, 니가 그냥.
내 검을 따르라.
오케이, 라인 망했고요. 근데 괜찮아. 보식 이고 있으니까. 보식 이고 있으니까 괜찮아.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10시에요, 10시. 빨리 자세요. 싫으면 시집 가야지.
대신에 안 가요.
장가 갔어요, 저는.
그래도 또 가요.
또 가요? 두 번 가요?
내가 바로 네 최악의
네, 저는
아, 그래요.
악몽이다.
죽잖아요. 게임하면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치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안 좋은데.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전장으로
그렇지.
응, 어디로 가? 쟤 바보 같은 놈. 됐어, 됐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네, 그럼 성공한 거야.
원한다면
저 가야 돼.
내 검을 따르라.
아, 안 돼. 실수 먹어야 돼. 잠깐만. 오케이.
녹화가 아니라 틱톡이잖아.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아빠가
전장으로.
자, 성공.
내 검을 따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질리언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자, 라인 당겨지니까 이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받아 먹으면 돼요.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받아 먹으면 돼.
그럼 이것도 우리 아빠가 알거지.
전장으로. 죽음을 맞이하라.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요네는 킬을 줬는데도 지면, 아, 안 좋은데. 어? 아니, 킬을 갖다 줬는데 지면.
원한다면
라 임마.
내가 바로
거기서 나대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 임마.
더블 킬.
됐어. 오케이, 할 일 다 했어. 이 정도면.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정도면 할 일 다 한 거지.
아빠는 이렇게 12시.
라인 박히고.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 bottom 별로 안 좋은데 그냥 비슷비슷하고 top이 아주 잘하고 있구만.
내 검을 따르라.
이거 뭐가 되는데 이거 이게 중요한데 요즘에 블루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으니까 내가 먹어야겠다. 아, 요새 bottom 싸움이라고 이렇게 보슬 보니라고 다들 정신이 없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빠 로블록스 자주 해?
로블록스가 뭐예요?
마인크래프트 많이 해?
내 검을 따르라.
아빠가요? 아빠 마인크래프트 안 해요. 금방 썼죠? 그거? 소주기 가는 거? 라임마.
쉬운 사냥들이
라임마. 오케이. 쟤가 이상한 거 없었어요. 금방.
아빠 그럼 게임이랑 좀 비슷한 거야?
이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빠?
아니, 총게임이랑 안 비슷해요.
내가 바로 최악의 악몽이다.
오케이. 이거 잡았다. 너 나 되면 죽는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8초 남았어요. 7초.
더블 킬.
3초. 라임마.
전장으로
아, 이거 안 좋은데, 이러면. 이러면 전령 먹으러 가야겠다. 쟤는 집에 갔을 테니까 전령 칩시다.
아빠는 배그를 주로 하는 거 알아요?
배그요? 아, 옛날에 배그 했는데 지금 요새는 잘 안 해.
뭐 상관없지?
옛날에 했어요.
내가 바로 최악의 악몽이다.
오케이. 이거 금방 붙네.
아니 도대체 요네는 왜 자꾸 집에 가는겨?
학살 중입니다.
좋아 좋아, 이거 끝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검을 따르라.
어허. 쟤는 억지로 벽궁을 맞아주는 건가? 응? 이해가 안 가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이애나한테 죽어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학살 중입니다.
죽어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지. 아, 이거는 진짜 좀 잘했다 나.
전장으로,
그쵸? 아, 나 여기 있을 실력이 아니란 말이야. 어? 내가 회사만 안 다녔으면 무조건 플래티넘 딱 실력인데. 포탑 엄청 뜯어먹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엄청 뜯죠?
전장으로.
아빠 카트라이더 잘해?
아, 카트라이더 아빠 어렸을 때 했었어요. 쟤, 다 뜯었어. 나이스. 너무 좋아. 완벽해. 자, 이쪽에서 집에 갑시다.
원한다면
지금 이제 템 어마어마하죠? 포템 이거랑 일단 이거 하나 가고, 그 다음에 그렇지, 이러고 가야지. 이거
내 검을 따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넨이 내려갈 것 같아요. 미드를 커버하려고 애들이 싸우고 있으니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가 시야가 없죠. 시야가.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케넨 조심해야 돼요. 케넨이 궁이 다들 하듯이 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분명히 말했는데 진짜
학살 중입니다.
아빠 베스트 그가 우리와 관련 있어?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관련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요? 지금 하는 거?
전장으로.
오케이. 5대0. 아, GG. 너무 쉽게 끝났고. 오케이. 자, 이 판은 다이애나가 너무 잘해줬어요. 자, 브론즈 2, 66점.